바다. 다시 한 번만.
배터리와 전자담배, 라이터는 선반 안에 보관할 수 없으며 직접 소지하거나 좌석 앞 주머니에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걔도 느낌 많은 것 같은데, 언니.
또한 보조
어, 뭐야, 영상이네.
어, 야, 니는 잘 나온다.
언니도 잘 나와.
머리 좀 <laughs> 예쁘게 좀 묶어주겠어?
쭉 한라산과 소라회 바다 와 찍는 언니. <laughs>
음료수.
음료수.
깔깔깔깔깔깔. 얼굴도 찍자.
뭐?
근데 너무 비가 초잖아, 이거. 비 많이 맞아.
아씨, 영상이네. 영상이 <laughs> 영상이네. 잠깐만요, 언니.
여기 냄새 좋다. 내가 좋아하는 냄새.
향 냄새?
약간 모기향 냄새.
그러니까 향 냄새.
나 구경 가다가 지금 가고 있어. 언니 여기 우무 있더라요. 우무. 우무. 우무 몰라요? 그거 무슨 푸딩. 우무 까사리로 만든 푸딩. 바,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응. 우무 세권. 나 편의점 가야 돼. 아직 안 갔어. 구경, 구경. 와! 하, 하, 하.
푸딩은 십오 분 안에 드셔야 되고요.
십오 분이요?
네.
왠지 얼그레이도 있었을 것 같은데 왠지 얼그레이가.
얼그레이는 이 호점 시즌 메뉴예요. 지점마다 시즌 메뉴가 달라요.
아, 그래요? 있어요, 여기는?
네.
아, 왠지 얼그레이가 맛있어. 갑자기 그런 생각이 약간.
우무까사리로 만든. 여기 제주 해녀들이 우무까사리 건진 걸로 만들었대요.
아, 진짜?
냐냐. 냐냐. 미친. 이거 십오 분 안에 먹으라 했는데 냉장고에 있어서.
음, 아,
맛있지? 이거 하나 먹을래? 근데 이게 더 달지.
먹어. 이거 내 거 먹어. 음,
언니 먹었나요? 언니. 날씨 좋구만.
잠깐만, 하나만 어?
왜? 혹시 오빠한테 쓰는 거예요? <laughs> 맛있다니까. 어때요?
맛있어, 맛있어.
다행이다.
맛있다, 맛있다.
그놈의 고사리 해장국. <laughs> 언니는 원래 밥 안 말아 먹어요?
나
맛있.
주문하신 거 드릴게요. 안에 맛있게 먹는 거 옆에 있어가지고 참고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유명한 거야?
영상, 영상. 아, 실업을.
대달아.
<laughs> 실업을. 아, 근데 언니 비 내리게 해줘요.
야, 근데 비 오면, 근데 비 오면은
안 예쁠 것 같은데 지금.
예쁜데?
가지마. 나는 미도리 샤워.
나 카페 먹을까? 오랜만에.
아기. 어, 저기 한 마리 더 있네.
응. 쟤는 근데 가까이 안 오더라.
싫, 싫을 수 있지.
표정이 시큰둥해. 하면서. 어, 근데 왜 쟤는 이랬어?
내가 포장 잘 됐고.
응?
제가 이제 우리 가게 마스코트여가지고
아, 근데 그럴 것 같아.
귀여워. 진짜로 너무.
영업사원이요?
어,
아.
손님 엄청 좋아했어.
진짜 그럴 것 같아.
어, 어머나. 아, 이것도 귀엽다. 난 고양이 바로 웅크리고 있는 거 좋다.
아, 그래?
<laughs>
아,
노.
잘 들어줄게.
아농.
안녕.
<laughs>
안녕.